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늘 날씨 좋았어요. 정말, 그죠? 오늘 날씨 정말 좋아서 놀러 가고 싶은 날씨였습니다. 그죠? 오늘은 더웠어요, 좀. 네, 여러분, 오늘 좀 늦었죠? 네, 오늘 오랜만에 또 시동생이 와가지고 밥을 먹고 오느라 늦었습니다. 조카들 보러 놀러 와가지고 밥을 또 먹고 오느라 늦었어요. <laughs> 늦은 만큼 또 영상을 또 빨리빨리 진행해야겠죠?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또 핑크 색깔 아이들, 네, 5개 미니분 핑크 색깔로 이렇게 5개 묶었어요. 네, 꽃 색깔은 이렇게 노랑, 주황 이렇게 되어 있죠. 네, 핑크 색깔로 5개. 사이즈는 7cm, 7.5cm 정도 돼요. 7.5cm, 높이도 7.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 미니분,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오는 그런 사이즈 사각분이에요. 이렇게 귀염귀염한 사이즈죠. 네, 요거 5개 묶어서 45,000원, 45,000원 이렇게 한 세트 보내드리고요. 네, 요거 45,000원에 이렇게 하나 더 갑니다. 네, 무료 배송 45,000원 한 개 더 플러스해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45,000원 핑크 세트예요. 핑크 세트. 이렇게 핑크색 좋아하시는 분들 쭈루룩 이렇게 식대해 보세요. 핑크색 이렇게 45,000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보라 색깔 이렇게 한 세트 가볼게요. 보라 색깔 예쁘죠? 네, 보라색으로 이렇게 한 세트 가볼게요. 보라 색깔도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보라 색깔, 보라보라 보라색 세트 이렇게 한 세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는 똑같아요. 사이즈 네, 7.5cm 정도 나와요. 7.5, 높이 7.5, 한 손에 딱 잡히는 사이즈. 네, 45,000원 무료 배송 보라색 이렇게 하나 더 가볼게요. 네, 보라 색깔이요. 보라 색깔 너무 예쁘죠? 네, 꽃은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죠. 네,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45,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은 이렇게 흰색, 보라색 섞었어요. 네, 요거 딱 이렇게 세 세트 있는데, 네, 이렇게 섞었습니다. 사이즈 똑같고요. 7.5cm. 앙증맞은 사이즈 7.5cm, 7.5cm 돼요. 네, 보라, 화이트 이렇게 섞었고요. 네, 요거는 이렇게 또 핑크로 핑크로 선물 드릴게요. 네, 보라 화이트 핑크죠. 네, 이렇게 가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45,000원. 네, 하나 더 선물 드리고 무료 배송에 45,000원. 네, 무료 배송에 한 개 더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2만원짜리 3개 묶었어요. 네, 약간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심어주면 좋은 아이들 11cm 나와요. 입구 사이즈 11cm 나옵니다. 입구 사이즈 11cm. 높이는 12cm, 12, 높이는 거의 12cm, 12cm 보시면 돼요. 높이는 12cm, 입구는 11cm 정도. 네, 이렇게 둥근 사각형. 네, 예쁘죠? 위에는 화이트, 밑에는 이렇게 색감이 요거는 약간 소라색, 요거는 노랑, 요거는 보라빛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어서 6만원 세트 가고요. 네, 요거는 직사각이에요. 직사각분 선물 하나 드릴게요. 화이트 톤의 직사각분. 가로가 11cm, 세로가 10cm, 높이가 9cm 정도 되는 직사각분 하나 선물 드릴게요. 화이트 톤의 직사각분 하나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세트도 2만원짜리 아이들. 네, 11cm. 네, 11cm 정도 돼요. 11cm. 높이 12cm. 높이는 12cm. 12cm, 거의 12cm입니다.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었고요. 거의 둥근 사각. 오, 예쁘죠? 요거 보세요. 요거 꽃 색감 너무 예술이다. 너무 예쁘죠, 색감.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다, 요거 색감. 요렇게 둥근 사각. 진짜 예쁜데요, 요거. 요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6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네, 요거 직사각 하나 15,000원짜리예요. 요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 네, 입구 사이즈가 11cm, 가로가 세로가 10cm예요. 높이가 9cm 정도 되는 직사각분. 요거 화이트 톤으로 하나 선물 얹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또 세 아이 묶었습니다. 6만원 세트, 아, 9만원 세트 갈게요. 사이즈 너무 좋아요. 16cm, 15cm, 15.5cm예요. 높이는 13, 13, 이 아이가 조금 낮아요. 12.5. 이렇게 나오는 약간 주물럭 스타일의 이런 원형분입니다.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었고요. 네, 화이트, 핑크, 이건 소라색 이렇게 묶었어요. 네, 세 아이 묶어서 9만원 세트고요. 네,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약간 모양이 이렇게 주물럭 스타일의 이런 아이들이고요. 세 아이 묶으면 9만원, 9만원 세트 구매하시면 이렇게 롱분 하나, 아이고 안 보인다. 롱분 드릴 건데 여기다 놓을까? 가운데다가 끼워 놓을까요? 이렇게 보이나? 이렇게 롱분 하나 선물 드릴게요. 이렇게 롱분 하나 끼워서 오, 잘 어울리네요. 13.5 높이가 16 되는 롱분 하나. 롱분 요거 하나만 해도 35,000원짜리예요. 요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 13.5 높이 16 되는 롱분 하나 선물 드릴게요. 9만원 세트 구매하시면 이렇게 선물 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9만원 세트예요. 아, 예쁘죠? 보라색이에요, 다. 15, 15.5, 아, 16, 거의 16, 15예요. 높이는 12.5, 12.5, 13. 와, 보라색 너무 예쁘죠? 저 진짜 요새 또 요 보라색에 꽂혔잖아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또 이 보라색에 이렇게 주황, 노랑, 연한색, 약간 파스텔 톤의 요런 또 주황빛 살짝 도는 요런 스타일인데 너무 예쁘죠? 굽다리 색깔은 또 이렇게 화이트, 소라색, 녹색 이렇게 또 달라요. 또 예쁘죠? 느낌이 다 달라요. 보라색인데 또 느낌이 하나하나 다르니까 또 다른 화분, 다른 색감 같지 않아요? 이렇게 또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9만원 세트 가고요. 네, 이 아이들도 선물 드려야죠. 선물 머리가 보이나요? <laughs> 네, 이것도 옆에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정렬, 정렬, 정렬 <laughs> 끼워 놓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 보이죠? 네, 이렇게 하나 갈게요. 이것도 롱분 13.5, 높이 16.5 되는 롱분 하나 이렇게 다 보이죠? 다 보이시죠? 네, 이렇게 가볼게요. 예쁘다. 네, 이렇게 해서 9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6만원 세트 직사각분. 네, 가로가 11cm 정도 되나요? 10.5, 11. 가로가 11cm, 거의 11cm예요. 11cm. 세로가 10cm 정도, 세로가 10cm 정도, 높이가 8.5, 8cm, 8.5cm, 8.5cm 정도, 8cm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직사각분이에요. 직사각분. 네, 이렇게 직사각분, 직사각 스타일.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었습니다. 네 아이 묶어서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네 아이 묶어서 6만원 세트예요. 6만원 세트. 이렇게 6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6만원 세트 보내드리고, 네, 이렇게 직사각분에 이렇게 귀여운 미니분, 미니 직사각분 두 개 선물 드릴게요.
이거는 몇 개 없어요. 두 개, 요거 4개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릴게요. 요거 귀여운 직사각분인데 이거는 사이즈가 10cm, 9cm, 높이가 7cm예요. 이렇게 콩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두 개 얹어서 이렇게 직사각분 옆에 하나, 이렇게 하나 해서 6만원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직사각분 4개 묶었습니다. 네, 가로가 11cm 되는 아이도 있고요. 11cm, 10.5cm, 11cm, 다 11cm인데 요 아이만 살짝 작네요. 10.5로. 네, 나머지 세로는 10cm 정도, 높이는 8.5cm, 8.5cm, 8cm 이 정도 나오네요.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었습니다. 네 아이 묶어서 6만원 세트, 6만원 세트 가고요. 네, 6만원 세트 보내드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 직사각 미니분 두 개 선물 드릴게요. 직사각 미니분 두 개 이렇게 해서 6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도 네, 이렇게 마지막 세트죠. 마지막 세트 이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이것도 3만원짜리 3개 9만원 세트예요. 14.5cm 사이즈 좋죠. 14cm, 14.5cm, 거의 15cm네요. 롱한 스타일 14.5cm, 14.5cm, 14.5cm입니다. 네, 이렇게 세 아이 묶었고요. 세 아이 묶어서 9만원 세트, 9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들도 네, 선물 네, 롱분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들도 롱분, 또 요것도 이건 끝에다 놔야겠네. 네, 이렇게 롱분으로 준비했어요. 네, 이렇게 롱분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아이는 14cm가 조금 안 되고요. 높이가 17cm 정도 되는 롱분으로, 네, 롱분 스타일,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간 롱분 통굽다리 스타일로 준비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네, 9만원에 이렇게 선물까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